아이이에서 본인에 해당하는 도메인을 입력하시고 로그인을 하면 첫 화면 중앙에 Install이라는 아이콘이 보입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해서 설치를 시작합니다. 아이콘을 클릭하면 아이이 하단에 추가 기능을 설치하겠다는 알림이 표시됩니다. 설치 버튼을 눌러서 ActiveX Control 설치를 진행합니다. 잠시 후에 Install 아이콘을 다시 한번 클릭합니다. ActiveX Control이 device를 변경하도록 허용하겠냐는 대화상자에서 예 버튼을 클릭합니다. 잠시 후에 보안 파일 컨트롤에 device 변경을 허용하도록 예를 다시 클릭합니다. 이제 setup 프로그램의 device 변경을 허용하도록 예를 한 번 더 클릭합니다. 설치 프로그램 실행이 완료되면 나오는 대화상자에서 예를 클릭해서 컴퓨터를 재시작합니다. 웹페이지에 로그인해서 스타트 아이콘을 클릭하는 방법으로도 에이전트 실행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프로그램 목록에서 mcloudoc 에이전트를 실행하겠습니다. 로그인 창이 나타나면 아이디와 암호를 입력합니다. 암호 저장은 아실 것 같고요. 보안 접속을 체크하면 에이치티티피에스로 서버에 연결되기 때문에 사내 문서 사용에 보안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회사에서 proxy 서버를 이용하는 경우는 연결 설정을 클릭해서 정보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이제 윈도우 에이전트 첫 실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나오는 화면은 사용자 피씨의 local 영역에 보안 디스크를 생성하는 것입니다. 편의성과 보안성을 위해 피씨의 local 영역에 생성하여야 하는 보안 디스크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가 개인 전용이면 개인 컴퓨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공용 컴퓨터 항목을 따로 둔 이유는 보안 디스크가 차지하는 공간을 최소로 하기 위해서입니다. 공용 컴퓨터를 선택하면 보안 디스크에 대해 입출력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개인용 피씨를 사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개인 컴퓨터를 선택하셔서 빠른 입출력 속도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생성 위치 변경 버튼을 눌러서 보안 디스크 생성 위치를 다른 드라이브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보안 디스크에 할당된 용량은 여러분 회사의 서비스 관리자가 지정한 크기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여러분이 변경할 수는 없습니다.
적용 버튼을 누르면 나오는 대화 상자에서 예를 클릭합니다. 다음에 나오는 대화 상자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미 전에 보안 디스크를 사용한 적이 있는 피씨라면 다음과 같이 기존에 사용하던 보안 디스크를 삭제할 것인지 묻는 메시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 만일 취소를 누르시면 기존 디스크의 내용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기존 보안 디스크의 내용은 삭제하고 해당 보안 디스크를 포맷합니다. 이제 보안 디스크 생성 및 포맷 작업이 완료되었으면 윈도우 탐색기에서 새로운 드라이브를 확인합니다. 여기서 개인 문서함, 데모, 공유 문서함 등은 중앙의 문서함이고 온라인 보안 디스크는 피씨의 로컬에 생성한 보안 영역입니다.